Hi 유헌터.
안녕하세요. 물고기사냥꾼 유헌터입니다. 오늘 요거 하러 왔어요. 구멍치기. 혼자 온 게 아닙니다. 4명이서 하거든요. 저까지 4명이에요. 4마리만 잡고 하겠습니다. 제 친구를 소개합니다. 강헌터.
여기도 강헌터입니다. 화이팅!
네!
Hi 장헌터.
<laughs> 일단은 요거 하기 전에 궁금하잖아.
<laughs>
막 여기 물 위로 떠다니는 거.
응. 이것도 언제 샀어?
어? 산다고 얘기했잖아. 이거 사서 이거 냄새 장난 아니래. 그러면 물고기가 들어간다거든? 이따가 구멍치기 하고 오자. 가자. 지렁이부터 하나씩 껴줄게. 자, 줄 서. 한 마리 한 마리씩 해.
지렁이 좀 보여주세요.
강헌터가 잡은 거예요.
<gasps> 우와, 엄청 커.
야, 바늘 줘.
한번
구멍치기 할 땐 요 정도 사이즈가 좋아.
시작해볼게요. 강헌터님 준비되셨나요?
예.
<laughs> 아니 원래 근데 강헌터님 카메라 좋아하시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말이 없어지셨어요? <laughs> 뭐 말씀 좀 해보세요. 친구들 다 부르셔놓고 지금 한 마리도 못 잡으시면 어떡해요?
포인트야. 도착 안 했어.
제가 봤을 때 유헌터가 누굴 부르면은 물고기가 안 나오는 것 같아. 맞지? 손님들이 오면 물고기를 못 잡는. 아니 뱀이 나오더라도 좀 가까이서 지켜줘야지. 혼자 막 가면서 뭘 지켜. 이거 좀 깊은 것 같다? 지금 우리 뭐 하는 짓이냐 이게?
바지 왜 빠졌어?
<laughs> 진짜 발톱 빠졌다고?
어쩐지 아프더라니.
열심히 쫓아오다가 <laughs> 새끼 발톱이 빠지셨대요.
아.
해, 강헌터 땡겨. 아니야, 그렇게 줄만 땡기면 돼. 앞쪽으로. 손 내리면서.
헉, 대박, 대박.
손 내리면서. 그래서 장어 머리를 잡아야 돼.
유헌터한테 넘길까?
나한테 넘겨.
거기 안 나오는데?
넘겨. 돌멩이에 걸렸을 거야.
걸린 것 같은데?
그럼. 줄은 갖고 있어? 줄은 갖고 있어?
야,
빠졌어?
이게 안 움직이는 거 보면 돌에 끼고 도망간 것 같다?
뭐야? 돌 걸고서 그런 거야 지금?
아니 앞으로 지 혼자 털고 들어갔다는데 뭐 돌 걸고야.
걸렸어.
걸렸네 그냥. 문 게 아니네.
아니 줄이 내가 이렇게 넓게 했는데.
아니,
아니 그러니까 건들긴 했는데 문 게 아닌가 봐.
우와, 우와, 우와. 땡겨, 땡겨.
헐 땡긴데 자기야. 언니 그럼
아, 근데 장어는 아닌 것 같아. 막 세지 않은데? 땡겨야 돼?
더 줄 조금 놔줘봐요 언니.
그 줄 느낌을, 그러니까 줄을 놔줬다가 살짝 당겨봐.
아.
네가 줄을 살짝 당겨봐.
뭔가 있는 것 같아.
살짝 당겼는데 안 올라고 하고.
뭐야, 아닌 거야?
어? 근데 다 뜯어먹었다.
뜯어 먹은 거야, 이게?
잡았어! 잡았어.
와 돌인 줄 알았는데. 봐봐 봐봐.
발 겁나 세게 물었어.
이제 봐봐.
야야야 야.
자기 크록스 찢어진다. 이 자식이.
아!
아, 이 자식이.
야, 물어.
물어? 어떻게 물어?
물어. 발로. 야, 이거 빵꾸 나겠는데?
어떻게 잡아야 되죠?
여기 밑에 잡으면은 못 물거든?
와, 진짜 커.
근데 발이 털.
야, 쟤 손이 왜 저래? 우와, 대박. 와.
야, 이거 진짜 맛있대.
만세했네 만세.
와.
한번 오늘 먹어보자.
라면에 넣어서?
응. 괜히 따라와가지고 <laughs> 지금 고생.
다시 난가.
<laughs>
끊겼어! 와!
아!
끊겼어!
대박!
끊겼어!
세게 팍 쳤어야 되는데.
지금 이게 언니가 찾은 구멍인데,
물었다.
우와! 우와!
오!
대박!
우와.
언니가 찾은 거야, 언니가.
야!
안 돼! 어딨어, 어딨어! 우와, 대박!
와!
와!
와,
대박이다!
야, 잘 안 걸린다, 근데.
축하합니다, 언니. 언니가 원래 이런 거 안 좋아하더니 한 마리 잡더니 엄청 열심히.
<laughs> 그래, 거기 구멍이 엄청 깊어. 근데 느낌이 안 와. 그 언니 남편인데 언니가 한 마리 잡으니까 급해져가지고 막 여기저기 <laughs> 뛰어다니면서 노력하고 있는데 어디 갔지? 그치, 저기까지 가. 와이프한테 져서 잡고 싶어서 미쳤어요. 유헌터님, 지금 손님이 자꾸 유헌터님이 못 잡으셨는데.
아, 나야 뭐 같이 온 사람들이 잡으면은 기분은 좋습니다. 좋아요.
아니, 유헌터님 꼭 이렇게 참깨라면에 참게라면 끓여볼까?
오늘 참게라면, 참깨라면? 이래?
<laughs> 저기.
그 잡히니까 재밌구만.
네. 아, 이번엔 물 들어올 때 많이 올라오고 있나 보네.
그래, 처음이요, 이거.
네.
안 올라왔었어.
이제 장어 잡기는 힘들 것 같아요.
어째?
망둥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네. <laughs> 건드렸어요?
어디 꼈어?
아.
껴가지고.
와, 여 밑에 쑤시는데 참게 엄청 큰 거 있던데. 고모 앉은 자리에서 참게 있더라고요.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여기까지 와.
아, 와요?
응.
왔다가 떨어지고.
응. 근데 보니까 그게 참기라는 거죠. 거기가 몰고 들어와서 그렇다.
와우! <laughs> 우와, 떨어진다. 장어, 해동, 돼지 불고기 양념. 삼겹살 장인. <laughs> 자, 라면. 이게 원래 참깨라면이 아니에요. 참게라면이에요. 이거 다 넣고 넣는다? 오, 참깨라면에 참게를 넣어버리겠습니다. 야, 이거 뭐 아, 집게.
오오오오.
주원이한테 집게 받아야 돼.
집게 집게 집게. 오. 오.
어머, 힘센 것 봐.
야, 막 다리 잡고 있는 거 봐봐. 야, 아직도 살았어.
얘가 근데 힘이 진짜 좋다. 끓여서 한번 먹어볼게요.
나보다 고기 잘 굽는 사람이 있었네. 진짜 잘 굽는.
아니 오빠 근데 말 좀 해봐요. 오빠 원래 말 잘하잖아. 아니 원래 이분이 이제 카메라를 막 각도 잡아놓고 혼자 막 차에 타서 촬영하고 이런 분인데
표정부터가 웃겨.
거기에 내가 안 나오잖아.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뭐 하는 거예요?
기름을 둘러야 겉에가 타죠.
너 아니었을 거야.
소사지 파는 아저씨 같은데 학교 앞에서?
아저씨 같아.
아저씨야 맛있어? 하나 둘 셋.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거 누가 해줬어요?
아빠요.
아빠가 누구죠?
요장원님이요.
낚시잖아.
유한터요, 유한터. 유한터. 아기 나가. 유한터.
장어? 뭐 근데 깻잎은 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 뒤집으신 거예요?
나 원래 이렇게 먹는데?
그렇게 먹는 이유가 따로 있는 거 아니고?
어.
부드러워서?
그냥?
<laughs> 아, 오늘 언니 구멍치기로 해가지고 한 마리 잡으셨으니까 장어 한 입 하셔야죠.
야, 김치 어디다 놓을까?
먹어줘야죠.
장어 하나 올리고.
쌈장 아니죠?
아니,
오. 맛있다. <laughs> 자, 오늘 삼겹살이랑 버섯 유헌터님이 열심히 잡은 장어, 소세지 밥, 김치.
장어.
오늘 강헌터가 잡은 <laughs> 꽃게 꽃게. 우연터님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집 앞에 이렇게 이 오른쪽에 하나, 장어만 있는 곳에 하나, 두 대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렁이를 바꿔줘야 되나 보네. 오요요요요요, 야야야, 아니야 아니야, 더 내려가야 돼, 더 내려가야 돼. 살짝 들어봐. 그럼 있나? 있냐? 야, 채, 그렇지, 그렇지. <laughs> 빠져, 빠져, 빠져. 야야야, 두원아 입질 온다. 이 친구가 첫 민물낚시에 입문했습니다. 야야야, 두원아 건든다, 건든다. 오, 야야, 물었다, 두원아, 물었다. 아, 이쪽으로 줄. 그렇지. 야, 뭐가 나왔어? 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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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 <laughs> 야, 챔질. 그렇지.
아, 잡았다, 잡았다. 언니 근데 왜?
안 잡힌 줄 알았어.
빠가 빠가.
왜 이렇게 말랐냐?
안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저거 뭐?
뭐야?
오! 붕어, 붕어.
붕어 진짜 붕어야? 붕어.
언니 어때요?
너무 좋아요.
여러분, 아까 그 구멍치기 하기 전에 잠깐 던져놨었는데 저희가 낮에 들어갔더니 물이 꽉 차가지고 못 떴습니다. 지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뭔가 많아.
많아?
이거 뭐 있어? 여러분, 저거 이제 꺼내서 밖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야, 장어야?
게랑.
야, 이거 뭐야, 미꾸라지야?
미꾸라지가 이렇게 커?
야, 이거 미꾸라지네. 야, 이만한 미꾸라지가 있어?
이건 무슨 개인데 여보? 돌게 이런 거?
이거 그 생물도감님이 말한 그런 맞지?
풀망독.
풀망독.
응?
와, 얘 진짜 미꾸라지
자,
얘는 도망갑니다.
맞아?
이거 방생할게요.
그렇게 큰 건 들어오진 않았는데 다채로워요.
어머, 진짜 미꾸라지 맞아. 미꾸라지?
미꾸라지.
야, 이거는 미끼 한번 써볼까?
와, 이렇게 크다고?
장어 아니냐?
저기요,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이거는 거의 금지체장 장어급이네.
그니까.
근데 왜 나한테 닦아?
저렇게 통통하냐 미꾸라지가?
<laughs>
가라.
얘는 뭘까? 난 얘가 너무 궁금해.
얘?
응. 야,
지가 아니라.
좀 무섭게 생겼다.
야, 이거 뭐 이상하게 생겼다?
야, 빨리 살려줘.
무섭게 생겼다. 살려줘? 가라.
이거 어떻게 접었더라?
가라. 빼야 돼.
나머지들은 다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징그러워.
장어 해야.
게랑 망둥이 같은 건 다 방생해주고.
가버려. 가버려야지. 집에 가버려야지. 가버려라.
다 방생.